영광의 아침 맞게 해주신 전능하신 창조주 나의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의 말씀과 진리의 영이 나에게 임하셔서 주의 말씀을 말하 깨닫게 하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고자 하는 지혜와 은혜와 성령 감화하심과 인도하심을 오늘을 충만하게 역사하실 주님을 만나게 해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주님 더 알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오늘의 메시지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보혈의 귀하신 능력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잠언 12장 말씀 개역개정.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자하고도 음식이 핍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부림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아멘. 잠언 12장 말씀 흠정역. 훈계를 사랑하는 자마다 지식을 사랑하나 책망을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한 사람은 주의 은총을 받으나 악을 꾀하는 사람은 주께서 정죄하시리라. 사람이 악으로는 굳게 서지 못할 것이나 의로운 자의 뿌리는 요동치 아니하리라. 현숙한 여인은 남편에게 면류관이나 수치를 끼치는 여인은 그의 뼈를 썩게 함과 같으니라. 의로운 자의 생각들은 옳으나 악인의 조언들은 속이는 것이니라. 악인의 말은 피 흘림을 위하여 숨어 기다리자는 것이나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들을 구할 것이라. 악인은 무너져 내려 더 이상 존재하지 아니하나 의로운 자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자기의 지혜대로 칭찬을 받을 것이나 패역한 마음을 가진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멸시를 받을지라도 종을 거스리는 자는 스스로 존귀한 체 하면서도 양식이 부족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로운 사람은 자기 짐승의 생명을 돌보아 주나 악인의 온유한 자비들은 잔인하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빵으로 만족하겠으나 헛된 사람들을 따르는 자는 명철이 없느니라. 악인은 악한 사람들의 이익을 바라나 의로운 자의 뿌리는 열매를 내느니라. 악인은 입술의 죄과로 올무에 걸리나 의인은 고난에서 벗어나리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좋은 것만으로 만족하겠으나 사람의 손의 보응은 그에게로 되돌아올 것이라. 어리석은 자의 행위가 자신의 눈에는 옳으나 조언에 경청하는 자는 현명하니라. 어리석은 자의 분노는 즉시 나타나나 총명한 사람은 치욕을 덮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나 거짓 증인은 속이느니라. 칼로 찌르듯이 말하는 것도 있으나 현명한 자의 혀는 병을 고치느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설 것이나 거짓말하는 혀는 순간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속에는 기만이 있으나 화평을 도모하는 자들에게는 기쁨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아무런 해도 일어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은 해악으로 가득 차리라. 거짓말하는 입술은 주께 가증한 것이나 진실하게 행하는 자들은 그의 기쁨이니라. 총명한 사람은 지식을 감추어두나 어리석은 자의 마음은 어리석음을 선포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다스릴 것이나 게으른 자는 조공을 바치게 되리라. 사람의 마음속의 근심은 의기소침하게 만드나 선한 말은 마음을 기쁘게 하느니라. 의로운 자는 자기 이웃보다 훌륭하나 악인의 행실은 그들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사람은 사냥에서 잡은 것을 굽지 아니하나 부지런한 사람의 재물은 귀중하니라. 의의 길에 생명이 있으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잠언 12장 말씀 새번역. 훈계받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지식을 사랑하지만 책망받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짐승같이 우둔하다. 선한 사람은 주님으로부터 은총을 받지만 악을 꾀하는 사람은 정죄를 받는다. 사람은 악행으로 터를 굳게 세울 수 없지만 의인의 뿌리는 흔들리지 않는다. 어진 아내는 남편의 면류관이지만 욕을 끼치는 아내는 남편의 뼛속을 썩게 한다.
의인의 생각은 곧지만 악인의 궁리는 속임수뿐이다. 악인이 하는 말은 피 흘릴 음모뿐이지만 정직한 사람의 말은 사람을 구하여 낸다. 악인은 쓰러져서 사라지지만 의인의 집은 든든히 서 있다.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지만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은 멸시를 받는다. 업신여김을 받더라도 종을 부리는 사람은 스스로 높은 채 하면서 먹을 빵이 없는 사람보다 낫다. 의인은 집 짐승의 생명도 돌보아 주지만 악인은 자비를 베푼다고 하여도 잔인하다. 밭을 가는 사람은 먹을 것이 넉넉하지만 헛된 것을 꿈꾸는 사람은 지각이 없다. 악인은 불의한 이익을 탐하지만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는다. 악인은 입술을 잘못 놀려 덫에 걸리지만 의인은 재난에서 벗어난다. 사람은 열매 맺는 말을 하여 좋은 것을 넉넉하게 얻으면 자기가 손수 일한 만큼 되돌려 받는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행실만이 옳다고 여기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충고에 귀를 기울인다. 미련한 사람은 쉽게 화를 내지만 슬기로운 사람은 모욕을 참는다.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정직한 증거를 보이지만 거짓 증인은 속임수만 쓴다.
함부로 말하는 사람의 말은 비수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아픈 곳을 낫게 하는 약이다. 진실한 말은 영원히 남지만 거짓말은 한순간만 통과할 뿐이다. 악을 꾀하는 사람의 마음에는 속임수가 들어있지만 평화를 꾀하는 사람에게는 기쁨이 있다. 의인은 아무런 해도 입지 않지만 악인은 재난에 파묻혀 산다. 재난에 파묻혀 산다. 주님은 거짓말을 하는 입술은 미워하시지만 진실하게 사는 사람은 기뻐하신다. 슬기로운 사람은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사람의 마음은 어리석음을 전파한다. 부지런한 사람의 손은 남을 다스리지만 게으른 사람은 남의 부림을 받는다.
마음에 근심이 있으면 번민이 일지만 좋은 말 한마디로도 사람을 기쁘게 할 수 있다. 의인은 이웃에게 바른 길을 보여주지만 악인은 이웃을 나쁜 길로 빠져들게 한다. 게으른 사람은 사냥한 것도 불에 구우려 하지 않지만 부지런한 사람은 귀한 재물을 얻는다. 의로운 사람의 길에는 생명이 있지만 미련한 사람의 길은 죽음으로 이끈다. 전능하신 창조주, 세세토록 영광을 받으실 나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슬기와 지혜와 스스로는 하지 못하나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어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의의 행하심과 본디 게으르지만 부지런할 수 있는 손과 귀와 눈과 입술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권능 팔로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펼치소서. 우리를 감당하소서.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길 때 주께서 부어주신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부지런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입술에 기름 부음을 주시어 상처받은 자, 연약한 자, 아픈 자들에게 그들의 마음속에 기쁨을 허락하는 귀한 지혜의 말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능히 할 수 없으나 주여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셔서 성령 하나님 매순간 역사하셔서 주님의 지혜와 주님의 슬기와 주님의 부지런함과 주님의 아름다운 입술의 말을 전파하는 자 되게 하소서. 우리들의 자녀가 그렇게 되게 하소서. 우리들의 자녀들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 깊이 만나 거듭나 우리보다 더한 믿음의 전사로 커갈 수 있도록 부모들에게 능력 주시고 지혜 주시고 매일 하루의 양식을 주시고 기름 부어주셔서 그 귀한 자녀들을 감당할 인내와 지혜와 부지런함과 슬기와 아름다운 것들을 볼 수 있는 지혜와 주님의 진실과 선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지혜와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아름다운 입술의 말로 온 세상이 감동할 수 있는 기쁨을 전파할 수 있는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되게 도와주소서. 슬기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소서. 주여, 우리들은 능히 할 수 없으나 우리들이 순종의 길을 가게 하시고 순종의 기름 부어주셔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순종을 오늘 하루 감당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로 말미암아 우리 부모들이 더 성장하게 하시고 우리 부모들이 더 온전한 부모들로 성장하게 하시고 모든 부모들이 하나님의 마음 더욱 더 알아 매일의 삶에서 배우고 성장하여 귀한 자녀들, 귀한 다음 세대들을 품어갈 수 있는 마음을 매일 더 성장하고 허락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들의 갈 바를 알지 못하나 미리 준비하고 계획하시고 온전히 역사하시는 주님 바라보며 믿고 걸어갑니다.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속에 함께 하시어서 우리들이 그 길로 곁가지로 가지 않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로만 갈 수 있도록 순종하게 하시고 어느 한순간이라도 곁가지 빠지지 않도록 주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며 승리하는 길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리 가게 해주시옵소서. 귀하신 귀하신 십자가 보혈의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강력히 믿고 역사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오늘 하루 의지합니다. 주여 의지합니다. 내려놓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며 승리하는 주의 믿음의 자리에 앉는 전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공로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